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 알린 굿즈만 따로 모아봤습니다. 알린 덕후라면 살 수밖에 없었던 굿즈들을 보여드릴게요. 지난 review 이후에 다이소에 다시 가서 알린 굿즈를 추가로 사왔습니다. 다이소 명동역점 사 층에 오시면 이렇게 디즈니관이 따로 있어요. 십일 층 전체가 다이소인 어마어마한 곳이니까 한번 들러보세요. 첫 번째는 파우치들입니다. 알린 안전지갑은 천 원짜리인데요. 간단하게 카드나 명함 같은 거 넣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고 스프링고리가 달려있어서 편리합니다. 알린 투명 파우치도 천 원인데요. 뒤에 알린, 앞에 버즈가 그려져 있는 파우치고 간단한 소지품 넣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예요. 이번에 산 알린 글램 동전 지갑도 천 원입니다. 한 차례 review 이후에 다이소 매장 가서 따로 샀는데요. 안에 물과 반짝이가 들어있는 게 포인트예요. 제가 자주 쓰는 사이즈의 파우치라 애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알린 조각 스티커는 천 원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제품인데 이제야 구매했어요. 무려 열 가지의 알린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디자인 하나에 여섯 장씩 총 육십 장의 알찬 구성이고요. 먼 훗날 다꾸할 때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알린 액자는 삼천 원입니다. 피브이씨 재질의 액자인데 우디와 버즈 제품도 있었어요. 프레임에 알린 세 마리가 귀엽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 그림도 너무 귀여워서 제 사진 안 넣고 이대로 전시했습니다. 알린 그릇은 이천 원인데요. 시리얼 그릇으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사는 김에 우디 볼도 같이 샀습니다. 알린보다 우디가 좀 더 깊이 있는 사이즈예요. 알린 지워지는 펜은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예전에 나온 제품인데 알린이 있어서 일단 구매했어요. 삼색 펜이고 끝에 달려있는 지우개도 있고 알린 모양의 지우개도 같이 들어있어요. 알린 대갈쓰 쿠션은 오천 원입니다. 이번 콜라보 굿즈에서 가장 탐났던 아이템이에요. 뚠뚠이 인형이랑 비교하면 요정도 사이즈고요. 베개로도 쓸 수 있는 커다란 아이입니다. 눈과 입도 귀엽고 안테나까지 달려있어요. 알린 우산은 오천 원입니다.
바깥에는 심플하게 알린 얼굴 하나가 들어가 있고 두 겹으로 된 튼튼한 우산이에요. 안쪽에는 이렇게 귀여운 알린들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적당히 일코하면서 쓸 수 있고 부실한 우산이 아니라서 이번 장마에 요긴하게 쓸 것 같아요. 토이스토리 코스터는 하나에 천 원입니다. 알린이 없어서 아쉬웠지만 귀여워서 구입했어요. 버즈, 우디, 포키 세 가지 디자인이고요. 얼굴이 제 취향으로 너무 잘 나왔습니다. 토이스토리 색연필 세트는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예전에 나온 제품인데 토이스토리라 일단 구매했어요. 이십사 색인데 언젠간 쓰겠죠? 이외에 알린 아이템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매장마다 재고 상황이 상이하니까 여기저기 열심히 돌아다녀야 합니다. 오늘은 다이소 알린 굿즈들을 보여드렸어요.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